얘들아, 미안해. 우리가 탈 버스가 고장나서 못 온대.
네? 다른 버스를 부르면 되잖아요.
다른 버스도 두 시간이나 기다려야 된대. 내가 선생님 돼서 처음 가는 소풍이라 정말 기대했는데. 아, 얘들아, 미안해.
선생님 울지 마세요. 맞아요. 이런 일로 울면 험한 세상을 어떻게 살아요. 힘내세요.
고마워, 얘들아.
아이고, 그럼 이 도시락 어디서 다 먹지?
아, 하필이면 소풍날 이게 뭐람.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는데.
어? 그게 뭔데?
차탄을 도와줄 카봇이 있어. 바로 세이버라고.
세이버?
차탄!
타나, 이 버스는 뭐니? 할아버지 친구분이 우리 사정을 듣고 버스를 빌려줬어요. 어머, 그래? 잘됐다. 그런데 기사 아저씨는?
여기 있습니다. 어서 타세요.
아, 그럼 잘 부탁드립니다.
저희도요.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엄마 곰, 아빠 곰, 애기 곰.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애기 곰은 아이 귀여워. 으쓱 으쓱 잘한다.
어, 이런, 위험해. 자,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아, 차가 점프를 했어요.
뭐? 점프를?
아니야! 기사 아저씨가 도로를 피해서 운전한 거야. 그렇죠, 기사 아저씨?
맞아요. 피한 거예요.
우와, 기사 아저씨 운전 솜씨 대단하시다.
세이버 잘했어. 그래도 들키지 않도록 조심해.
미안, 친구.
우와, 진짜 귀엽다. 너 배 많이 고팠구나.
에이, 그럼 진작 말하지. 우리가 도시락 나눠줬을 텐데.
<laughs> 어?
얘들아, 얘들아, 위험해!
어?
선생님, 하나도 안 위험해요. 아기 곰이 얼마나 귀여운데요. 아니야, 아기 곰 옆에는 엄마 곰이 있단 말이야.
괜찮아요. 여긴 엄마 곰 없어요. 어. 어?
어? 이건 총소리?
마취 깨기 전에 빨리 실어.
알았어.
티티단이잖아. 세이버 도와줘. 티티단이 곰을 잡아가고 있어.
알았어, 지금 갈게.
에? 저건 무슨 버스지?
엄청 빠른데? 설마 우릴 쫓아오는 건 아니겠지?
카봇 세이버 transformation! 자!
어라, 또 로봇이잖아.
곰들을 당장 풀어줘!
누구 마음대로? 나와라, 제티단 로봇!
자, 자!
에이, 그렇다면 이것도 막아봐라!
자, 야! 이런, 안 보이잖아.
이때다! 비장의 로켓 주먹 공격!
간지러워! 제발 그만!
그만이 어딨어? 항복해라, 항복!
그만, 그만! 날 화나게 하지 마!
어쭈, 화나게 하면 어쩔 건데? 어쩔 건데?
내가 화가 나면 로세이버!
우와, 세이버가 곰으로 변했다.
빨리 먹어! 먹으라고!
아이고! 그러게 왜 화나게 만들어?
진짜 화낼 줄 알았냐고? 야, 쟤 성격 있네.
엄청나다. 진짜 곰 같아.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어, 어, 어.
어? 엄마 곰이 세이버를 좋아하나 봐. <laughs> 음, 그런데 타나, 이 곰이 우리를 해치지 않을까?
아니에요. 얼마나 착한데요.
음.
그렇지?
음, 음.
응?
아유, 아유, 실례.
어?
그렇게 새로운 카봇 세이버를 만났습니다. 세이버는 화가 나면 곰으로 변하지만 평소에는 세상에서 가장 순한 카봇이랍니다.